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12장 7절부터 8절 두 절 말씀입니다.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민수기를 읽으면서 저희들이 기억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예배자로 부르셨고 그 예배자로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든 것들을 선물로 부어 주셨습니다. 예배자로 모든 것을 선물로 주셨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첫 번째 반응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가 아니라 불평과 원망을 하나님께 쏟아 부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예배의 반대말은 불평과 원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민수기 11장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12장에서도 그것이 이어집니다. 먼저 1절에 보시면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모세가 아론이 모세를 비방했다. 갑자기 구스 여인과 모세가 결혼한 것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모세가 결혼한 구스 여인이 누구인지에 대해서는 여러 설명들이 있습니다. 먼저는 구스가 어디인가 정확하게 말하기는 어렵지만 전통적으로 구스를 이디오피아와 연결해서 생각하기 때문에 아마도 모세가 결혼한 여인은 이디오피아 여인이다라고 이해를 합니다. 또 다른 이해는 하박국 말씀에 보면 미디안과 구스를 병행해서 사용하는 것을 볼 때에 아마도 구스는 곧 미디안으로 생각을 하고 그렇다면 모세가 결혼했던 십보라로 이해를 하기도 합니다. 어느 쪽인지 정확하게 알기는 어렵지만 이 일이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고 또 공격하는 빌미가 되었습니다. 2절 말씀에 보시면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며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다.
미리암과 모세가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고 공격하는 그 흐름을 보면 먼저 모세의 도덕성을 비방을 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모세의 영적 권위에 대해서 비방하고 공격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미리암과 아론의 진짜 속마음은 단순히 모세의 도덕적인 연약함을 공격하는 것이 아닙니다. 미리암과 아론의 진짜 속마음은 모세가 가지고 있던 영적 권위에 대한 비방이었습니다. 여기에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미리암과 모세, 아론이 했던 그런 말들 가운데에 잘못된 것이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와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아론과도 말씀하셨고 하나님은 미리암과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실 정도입니다. 6절에 보시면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도 그와 말하거니고도 하거니와. 이미 모세 시대 때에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그 선지자에게 하나님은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려주시고 꿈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선지자 중에 한 명이 누구냐면 미리암입니다. 출애굽기 15장 20절에 보시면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고 모든 여인도 그를 따라 나오며 소고를 잡고 춤을 추었다. 홍해를 하나님께서 바람을 통해서 가르시던 그 시점에 미리암은 하나님의 선지자였습니다. 선지자로서 미리암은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것을 선포했습니다. 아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아론은 이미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대제사장으로 위임을 받았습니다. 대제사장으로서 이스라엘을 축복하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예배를 인도하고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하는 영적인 리더로서 인정을 받았고 또 하나님의 세우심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미리암과 아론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주셨습니다. 꿈을 주셨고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 사이에는 계급적인 차이가 전혀 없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똑같이 하나님의 제사장이 된 거룩한 백성입니다. 그럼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차이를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8절과 9절에 보시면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여호와께서 그들을 향하여 진노하시고 떠나셨다.
미리암과 아론, 모세는 신분적으로 똑같습니다. 그리고 직분의 차이를 주셨습니다. 영적인 리더로서 하나님은 모세를 세우셨습니다. 모세와는 대면하여 말씀을 주셨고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며 구원해 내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러기에 이스라엘은 미리암과 아론은 모세를 존중하고 모세를 존경하며 모세를 비방하는 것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져야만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하셨기 때문입니다. 개신교에 있어서 중요한 교리 중에 하나는 만인 제사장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이 예수님 안에서 제사장으로서 하나님 앞에 직접 나갈 수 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읽을 수 있고 기도할 수 있다라는 교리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저희들 하나님께 직접 나갈 수 있습니다. 모두 똑같은 왕 같은 제사장이고 거룩한 나라이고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입니다. 중세 가톨릭처럼 목회자와 성도들 간에 계급적인 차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직분의 차이를 주셨습니다. 그것이 목회자입니다. 목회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교회를 이끌어 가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십니다. 그러기에 성경은 목회자의 영적인 권위를 인정하고 목회자를 존중하고 존경해야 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디모데전서 5장 17절에 보시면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 더욱 그리할지라. 여기 잘 다스리는 장로들을 배라 존경하다라고 했는데 여기서의 존경하다라는 단어는 실제로는 월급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잘 다스리는 장로들, 저는 문맥을 보면 목회자를 의미하는데 목회자는 두 배의 사례금을 줄 정도로 교회를 이끌어가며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목회자를 존중해야 된다, 존경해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목회자를 존중하고 존경하는 것은 단순히 디모데전서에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성경 전체에 흐르는 하나님의 마음이고 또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목회자의 영적 권위를 내세워 목회자를 계급화하는 것은 분명히 잘못되었습니다. 동시에 목회자의 영적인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로서 존중하지 않고 존경하지 않는 것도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오늘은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목회자들, 영어권의 프레드 목사님, 또 새로 유스 사역자로 임명받은 얼미아스 목사님, 그리고 주일학교를 임시로 담당하는 이영화 전도사님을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더욱더 가득하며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아이들을 믿음 안에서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또 감사하다는 그러한 텍스트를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에 보내주신 목회자들, 영적인 리더들을 인정하고 존중하고 두 배나 존경할 자로 여길 수 있는 그러한 우리 교회의 영적인 분위기, 영적인 모습을 세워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센트럴 대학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되 예수님 안에서 소망을 품으며 기도와 예배와 찬양의 모임이 센트럴 대학교에 일어날 수 있도록 센트럴 대학교의 부흥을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목회자를 존중하고 존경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하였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세워주신 목회자들, 프레드 목사님, 또 얼미아스 목사님, 이경화 전도사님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들 가운데 성령으로 충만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풍성하게 부어주셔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영혼들을 믿음 안에서 잘 이끌어가는 귀한 목회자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늘아버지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에 그런 영적인 질서들이 세워지게 하시고 목회자들을 배나 존경할 자로 여길 수 있는, 또 존경하는, 또 존중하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센트럴 대학교를 기억하여 주시고 그 땅 가운데 예수님 안에 소망을 품으며 부흥의 역사가 센트럴 대학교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하늘 문을 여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교회에 보내주신 그런 목회자들을 위해서 프레드 목사님, 얼미아스 목사님, 또 이경화 전도사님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고 감사하다라고, 우리의 아이들과 우리의 자녀들을 잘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격려하고 또 높여주 감사하다는 텍스트를 보내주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 그 놀라운 평화를 누리며 나 그대들과 함께 걸어가네. 나 그대들과 한 해를 여네. 지나간 허물 어둠의 날들이 무겁게 내 영혼 짓눌러도 오 주여 우릴 외면치 마시고 약속의 구원을 이루소서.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주께서 밝히신 작은 촛불이 어둠을 헤치고 타오르네. 그 빛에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온 누리에 비추게 하소서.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이 고요함이 깊이 번져갈 때 저 가슴 벅찬 노래 들리네. 다시 하나가 되게 이끄소서. 당신의 빛이 빛나는 이 밤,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